자세 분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름, 전화번호를 입력 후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현재 키와 몸무게를 입력하고 정면 촬영을 진행해주세요. 수평을 맞추면 카메라 버튼이 활성화돼요. 활성화된 버튼을 눌러 사진을 촬영해요. 이번에는 측면 촬영을 진행해주세요. 수평을 맞추면 카메라 버튼이 활성화돼요. 활성화된 버튼을 눌러 사진을 촬영해요. 정면, 측면 촬영을 완료하였다면 분석 시작을 눌러주세요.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결과 상세 보기가 가능해요. 상세 보기에서는 현재 체형과 미래 체형을 비교하여 볼 수 있고 신체 균형점과 틀어진 자세를 그래프와 세부 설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밖에 거북목, 부상 위험도 등을 확인 가능해요.